근데 저는 이게 제가 이제 촬영지 여기 앉아서 진짜 많이 쉬고 하거든요.
음.
저는 왜 이게 별로 이상하다고 생각을 못 했는데 얘가 안 예쁜 거예요? 어.
네, 네, 별로예요.
그래요?
별로예요.
아, 별로. <laughs>
하고 달려봐 신나게 웃음 가득한 하루에 다 같이 외쳐봐.
근데 진짜. 안녕하세요. 다타랩 세라입니다. 오늘은 또 여기가 어디냐? 짜잔! 엠제이웍스라고 제 차가 또 지프 아니겠습니까? 제가 또 튜닝에 엄청나게 관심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냥 쉽게 말하면 제 차 견적 받으러 왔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지프 차량을 타고 계시는데 순정이다. 순정인데 난 튜닝을 너무 하고 싶다. 유튜브 검색했더니 너무 많다. 업체도 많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몇 인치 해라 이런 게 너무 많다. 그래서 오늘 저희 다타랩에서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자 여기 왔습니다. <laughs>
주변에 보니까 아, 랭글러나 글래디에이터 차량들이 좀 종종 보이는 것 같아요.
이게 한번, 그러니까 또 저는 지프잖아요.
네.
더 많이 보여요. 그리고 심지어 얼마 전에 저희가 노란색 글래디에이터 타신 또 병주님을 또 만났었잖아요. 그 이후로 전 제 차가 더 작아 보이고 도로에 나와 있는 튜닝된 차량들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병주님이 하셨다는 그 샵으로 온 거거든요. 여기.
만약에 튜닝을 하고 싶으면 세라님은 뭐 어떤 거가 제일 먼저 생각나요?
일단 저는 신발이죠.
신발. 아.
일단은 지프는 그게 시작인 것 같아. 휠, 타이어. 사실 그거를 저도 처음엔 차 샀을 때 검색을 많이 해봤거든요. 너무 많아요. 여기서는 무슨 디자인도 다 다르고 몇 인치 해라, 뭐 size up을 이만큼 해라, 저렇게 해라, 뭐 너무 많아서 찾아봤을 때 솔직히 이런 튜닝을 하시는 분들은 내 차가 제일 예뻤으면 좋겠잖아요. 근데 알 수가 없는 거야. 인스타 들어가면은 이 휠이 이 휠 같고 저 휠이 저 휠 같고 해주는 데마다 가격이 부르는 게 값이고. 그래서 제 차는 또 랭글러는 아니고 오버랜드잖아요. 이 차는 또 튜닝을 하는 게 많이 없어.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더 오버랜드에 맞춰서 좀 튜닝을 했을 때 뭐가 제일 예쁜지, 기본적으로 뭘 해야 예쁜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잘못하면은 너무 장난감 차처럼 돼버리고 너무 격해지면 안 예뻐요. 그래서 이런 매장에서는 다라고 하잖아. 그래서 그 선을 딱딱딱 최소한의 튜닝과 최대한의 튜닝, 그거를 오늘 조금 집중적으로 무조건 해야 되는 튜닝과 이것까지는 굳이 할 필요는 없지만 뭐 하고 싶으면 해라, 이런 거를 조금 오늘 물어보려고 하거든요.
음.
자, 여기 지금 엠제이웍스 입구인데 일단 전체적으로 요런 느낌입니다.
아.
앞에가 확실히 많은 차들을 앞에 이제 주차가 가능해야 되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확실히 또 이런 오프로드 차량이 많아요. 확실히 여기를 오니까 내 차가 잘 모르겠죠. 뭐 세라씨 차도 예뻐요, 커요 이러겠지만 제가 천천히 <laughs> 보여드릴게요. 저 원래 two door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two door는 위에 power top이 없다 그래서 와, 시트도 브라운으로 해놨고, 와, 이거 완전 어?
음,
플라스틱이 아니네 이거? 약간 시멘트 느낌의 그런, 확실히 사장님 차라서 다르다. 예쁘다. 아, 휠도 자 보세요. 세라님 차 여기 있거든요. <laughs> 세라님 차 여기 사장님 차와 세라님 차가 있는데 높이부터가 너무 다르지. 글래디에이터, 우리 그때 우리 병준님 차 리뷰했었잖아요. 그 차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사장님도 만약에 저 같은 사람이 아, 저 튜닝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될까 하면은 어?
네.
한번 보세요 하면서 이 차 먼저 보여줄 것 같은 느낌? 그때 우리 봤던 이미 익숙한 그 차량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특별히 이렇게 또 문을 오픈을 해가지고 아까 제가 타봤거든요. 너무 재밌어. 완전 그냥 에버랜드에서 진짜 사파리 차 있잖아.
와, 바퀴가 보여, 보여. 와.
그거 타는 느낌이더라고요. 야, 다 타. 자, 지금 저희가 <laughs> 드디어 대표님을 인사를 좀 하려고 왔는데 대표님 일단 지금 너무 긴장을 하고 계셔가지고 괜찮으세요?
네. 네, 괜찮습니다.
진짜 괜찮은 거죠?
네.
자, 그럼 자기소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여기 보고 하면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MJ웍스 대표 정요섭입니다.
대표님이시고요. 자, 여기가 그리고 제일 유명하다고 들었거든요.
아,
지프 랭글러나 브롱코 이런 튜닝샵으로 알고 있으세요?
네. 아니요, 처음 듣는 <laughs> 얘기인데요.
혹시 얼마나 운영하셨어요?
제가 시작한 거는 공육 년도에,
어? 엄청 오래됐는데 그러면?
네, 그때는 오프로드 튜닝이 아니고 일반 배기 머플러 튜닝샵을 시작했어요.
아, 원래 차 쪽으로 이렇게 계속 일을 하신 거예요?
네네네. 낮은 승용차만 하다가 십팔 년도에 제가 랭글러를 타기 시작하면서 그때 이제 오프로드 튜닝을 시작했습니다.
어, 그럼 그 전까지는 이런 오프로드랑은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팔 년도에 타기 시작하면서 완전 분위기가 이렇게 바뀐 거네요?
네, 그렇죠. 네. 네네. 천안에서 하다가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한 이 년 정도 병원에서 쉬고 작년에 이제 다시 새롭게 오픈을 했습니다.
쉬시고. 음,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되게 멋진, 뭐, 뭐라고 설명, 되게 멋지게 튜닝인데 <laughs> 또 튜닝샵 이제 대표님이시니까 이렇게 되셨는데 바이크 타시다가 저도 바이크 너무 좋아해서 지금 자격증 따려고 하고 있는데 조언 한마디만.
네네. 네. 네네, 맞아요. 음,
<laughs>
저는 안전하게 탄다고 했는데 차가 와서 박으니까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이거. <laughs> 예, 네.
여자친구다. 여자친구 타도 된다 안 된다?
아, 말리고 싶긴 해요.
자, 안 된다로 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운영하신 지 지금 꽤 오래 되셨는데 여기서는 지금 얼마 안 되신 거잖아요.
지금 이제 일 년 돼가고 있습니다.
어, 근데 앞에 지금 차들 보면은 고객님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네. 기존에 알던 지인분들 하고요.
음.
뭐 천안에 있을 때 오던 손님들도 있어갖고.
어, 어. 보통은 어렸을 때, 저는 어렸을 때부터 되게 이런 차량을 좋아했거든요.
네. 네.
근데 대표님도 왠지 그쪽 느낌으로 쭉 오시다가 좋아서 이런 샵을 했어요가 아니라 우연히 그 차를 <laughs> 사서
네. 네, 맞아요. 원래는 승용차나 레이싱카 하다가
계기가 있어요, 그러면? 그 랭글러를 사게 된 계기?
일단 제가 캠핑을 좋아했는데 주변 형들이 다 랭글러를 타고 있었어요. 저는 낮은 차를 타고 이제 쫓아다닐 수가 없으니까 그때 랭글러 한번 타보자 해갖고 사게 된 거예요.
음. 만족하세요?
네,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저쪽에는 저 노란색 투도어 말씀하신, 그럼 그거를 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저거.
네네. 어, 아니요. 지금 한 랭글러만 네 번째 바꿨어요.
아, 그럼 바꿀 때마다 튜닝을 하시는 거예요?
네네.
병준 대표님이랑도 그때 손님으로 오면서 그때 엄청 친해지시게 된 거예요.
네, 예. 예. 어, 예, 맞습니다.
아, 듣기로 엄청 여기 자주 놀러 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먼저 어, 캠핑을 하다가 알게 됐고 그 이후에 이제 손님으로 오게 된 거죠.
그럼 캠핑을 먼저 하다가 그러면은 영업을 하셨나요?
네네네. 어, 저는 또 그런 데 가서 영업은 안 하고요.
근데 이미 대표님 차가 영업이야. 저 차를 끌고 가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 같은 사람이 봤을 때는 와, 씨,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아, 아, 그래요?
병준님 차가 저기 있기는 한데 저희가 그전 리뷰를 할 때 거의 가격이 몇 천만 원대로 들어갔다고 들었는데 할인을 하신 부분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아니면 그냥 <laughs> 빠짐없이 다 받았다.
네, 지인 할인 해드려야죠.
오.
그러면 궁금한 게 튜닝 하러 오셨다가 고객님이 제일 많이 썼던 그 고객님은 어느 정도예요,
정직하게. 네.
고객, 아, 금액.
금액이?
병준님이 탑 아니까 저희 브이브이아이피.
아, 약간 호갱 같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차가 빠짐없이 다 돼 있단 말이야, 지금.
네, 네,
병준님 차 보고 제가 봤을 때 어, 튜닝 어디서 했냐라고 많이 질문을 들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맞아요. 심지어 저희 직원인 줄 알아요. 네, 네, 네.
제가 이제 저도 견적을 조금 우리 병준님한테 물어봤거든요. 구독자 여러분, 여기 앞에 앉아 계시거든요. <laughs> 저희 병준님이 지금 되게 여기 지점장님처럼 앉아 계시는데,
네. 저희 가게 지분이 있습니다.
네.
<laughs> 어, 사십구 퍼센트. 네.
이렇게 이제 연락 종종 하면서 저도 관심이 많으니까 물어도 엄청 신경 써서 계속 견적을 좀 봐주시고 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오늘 또 대표님 직접 만나서 견적을 받으면 어떨까 싶어서.
음, 네네. 네네. 음, 네네네.
제 차 보셨죠?
네네네.
네, 검정색 이제 오버랜드인데 아무것도 몰라요.
사하라. 어, 뭐, 네.
저는 그냥 신발만 갈아 신겨도 난 너무 행복하겠다 하는데 이게 일단 제일 크게 랭글러랑 오버랜드랑 튜닝하는 게 좀 달라요?
음, 네네. 튜닝은 같아요. 오프로드를 타느냐, 도심형 탈 수 있게 튜닝을 하느냐.
아, 네.
예, 뭐 루비콘 타시는 분들도 오프로드를 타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네.
도심이나 임도 이런 캠핑 다니시는 분들이고, 예전에는 오프로드 튜닝을 많이 했다면 지금은 멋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음, 멋으로.
그러면 뭐 오버랜드나 랭글러나 크게 막 랭글러는 이렇게 들어가고 오버랜드는 이렇게 들어가고 이건 없는 거네요.
네.
그냥 도심형으로 탈 건지 오프로드로 탈 건지 그것만 정해지면 대표님이 알아서 딱딱딱딱.
네네네네. 네. 네.
제가 병주님한테 듣기로는 제 차는 신발만 딱 갈아 신겨도 오버랜드이기 때문에 예쁠 거라고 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아, 맞아요?
네.
그럼 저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오면은 견적을 내주실 때 뭐부터 좀.
네. 이게 랭글러 입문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하시는 게 이제 휠 타이어, 그리고 뭐 전동 스텝이라든지, 그리고 휀다, 그 정도를 가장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반대로 굳이 이것까지는 할 필요가 없는데 이것까지 했다라는 차가 전 병주님 차로 보이거든요. <laughs> 저 차에서 굳이 아 저거는 안 했어도 되는데 고객이 원하니까 했다.
네.
그런 부분 있어요?
거의 다 아닌가? 어...
어, 지금 두 차에 보면 뭐, 뭐 장난 아니거든. 그러니까
아, 저는 저렇게 막 주렁주렁 달려있는 서치나 실내 무전기 거치대 이런 깔끔한 걸 좋아해갖고.
음, 차가 보면은 그러니까 외관 쪽으로는 모르는데 안에 딱 타보면은 뭐가 많거든요.
네.
그런 거는 알아서 하신 거구나. 해주신 게 아니고.
어, 예, 예.
근데 차가 되게 웃긴 게 나는 진짜 밟은 소리가 어 이거 진짜 제로백 한 삼 점 육 정도인데 요만큼 나가 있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네.
<laughs>
터널에서 뒤에서 오면은 슈퍼카인 줄 알아요. 근데, 근데 느려요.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손님들 이렇게 오면은 우리 이제 전 여자잖아요.
네. 네.
그러면 살짝 그런 의심이 있어요. 아, 내가 여자니까 잘 몰라서 조금 비싸게 한다거나 아니면 굳이 이렇게는 안 해도 되는데 좀 추천해주면 어떡하지?
음.
이런 좀 불안감이 있거든요.
아, 근데 저희는 여자 손님이 오시면 더 잘해드려요.
어.
네.
아, 그럼 사장님도 손님들 왔을 때 진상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말도 안 되게 깎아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나 절대 작업이 안 되는데 해달라고 하고 어디 가서 어, 이거 다시 원래대로 해주세요.
음, 네네. 네.
경찰한테 잡혔어요.
음.
이런 분들도 있잖아요.
어, 많아요. 엄청 많고요.
그래도 해주세요. 해달라고 하면?
일단 제가 좀 가리긴 해요. 전화 통화했는데 어, 너무 매너 없고 그러면은 어, 저희 가게 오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어, 음,
좀 오래 하다 보니까 통화만 해도 어, 매너가 없으신 분들한테는 저도 매너 없게 하고. 네.
일단 일 차적으로 합격을 해야 되는 전화통화를 했을 때 일단 컨펌을 받아야 되는 거네.
<laughs> 네. 네, 맞아요.
어, 좋아요.
어, 바로 전화해갖고 인사도 없이 뭐 이거 얼마예요?
그냥
딴 데는 얼마인데 어, 이러시면은 저희도 이제 짜증나죠.
아, 저거 얼마예요? 어. 그러면 약간 협찬이나 이런 것도 해주신 적이 있어요? 저를 해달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어, <laughs> 네, 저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에이, 절대 아니고요. 어, 뭐 오토살롱 같은 데 나가실 때도 있으시죠?
저희는 그런 쇼는 아직 안 나가고요.
음.
규모가 아직 그 정도 규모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엄청 튜닝에 지금 병주님 인터뷰 촬영하면서도 막 미치겠는 거예요.
음,
지금 제 차, 지금 제 차만 봐도 막 조그맣고 막 레이 같고 마티즈 같고 막 미치겠는데 그 견적 오늘 진짜 리얼하게 받아볼 거거든요.
네. 음,
저는 조금 홍보도 많이 해드릴 수 있고 아시죠?
아, 감사합니다.
튜닝하러 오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뭐예요?
어, 일단 금액.
금액? 어.
그리고 또 모르시는 분들은 아예 진짜 전혀 계획 없이 그냥 이렇게 하면 얼마예요? 그러면 저희도 답해드리기가 좀 곤란한 게 가격대가 워낙 다양하게 있으니까.
아, 그치, 그치. 보통 타이어, 그 일반적인 상식으로 타이어 한 짝 갈면 타이어가 한 오십 하겠지 하고 왔다가 놀래고 가시는 거지.
네네. 네. 음. 어느 정도 알아보시고 뭐 이미지라던가 내가 원하는 컨셉이라던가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견적 뽑기가 좀 수월해요.
음. 제가 알기로 이렇게 차 갖고 와서 하면은 구조 변환? 그런 것까지, 어, 변경까지 다 해준다고 하는데, 그러면 차 한 번 넣으면 한 삼 개월 정도 걸리는 게 맞아요?
네, 구조 변경. 예, 예. 삼 개월까지는 아니고요. 저희는 작업을 하고 그날 이제 구조 변경 승인 신청을 넣고 승인이 떨어지면 주행하시다가 하루만 와서 검사를 하면 돼요.
오. 그럼 만약에 제 차 신발을 바꾼다, 휠, 휠이랑 이제 타이어를 바꾼다 했을 때 그럼 소요 시간이 얼마나 정도?
네. 어, 물건만 있으면은 두 시간 안쪽이면 끝납니다.
아, 그래요?
네.
막 차를 맡기고 막 며칠 동안 뭘 하고 이러는 게 아니에요?
어, 그렇진 않아요.
제가 진짜 하고 싶거든요. 근데 자칫 잘못 건들면 후회하거나 아니면 밑도 끝도 없이 하게 될까 봐서 일부러 그 첫 튜닝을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네네네. 음.
자, 그러면 바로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꾹! 여러분, 지금 제 옆에 세워져 있는 이 차량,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인데요. 지금 현재 초특가 프로모션 긴급 재고로 나오게 된 차량입니다. 현재 닥터랩에서 단독 할인 진행 중이며 기아의 인기 차종인 쏘렌토, 셀토스, 카니발, 스포티지 총 네 종의 차량을 다음날 바로 출고로 받아볼 수 있는 기회! 이 기회 놓치면 안 되겠죠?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자, 순정과 다른 게 있어요. 저도 차 처음 살 때 요만큼의 <laughs> 뭔가 한 게 있거든요.
네. 어, 이거 원래 검정이 아닌 것 같은데?
어, 바로 찾는데? 맞아요.
원래 은색인가?
어, 맞아요.
네.
은색이어서 여기 앞에도 그릴을 보면은 여기도 다 원래는 실버거든요.
맞아요.
요거랑 저거 딱 두 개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제대로 한번 견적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신발인데, 저는 사실 얘를 그렇게까지 막 인치업을 하고 그러고 싶진 않거든요.
네.
그리고 아무래도 전 이제 여자다 보니까 추천해줄 만한 사이즈랑 휠이 있어요?
음. 네. 휠 같은 경우는 십칠 인치 휠 많이 하시고요.
음.
타이어는 삼십오 인치.
삼십오. 그럼 연비 차이가 많이 나요?
아무래도 타이어가 커지다 보니까 순정보다 연비는 좀 떨어지긴 합니다.
얘가 어쨌든 도심형으로 나온 건데 그래서 연비가 나쁘지가 않아요.
네. 음.
근데 약간 신발을 갈아 끼우면 오버랜드의 그 장점이랄까 그게 사라지는 것 같기는 한데 어쩔 수 없죠, 그건.
네. 네. 아, 랭글러 타시는 분들이 연비를 생각해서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갖고 연비 생각하면 전기차 타셔야죠.
테슬라 좀 가야겠다.
네.
그리고 블랙 휠을 너무 하고 싶어서 아무래도 바디가 블랙이니까 휠도 블랙이 좀 낫겠죠.
네네. 음, 검정 휠을 가장 많이 선호하세요.
근데 또 휠 디자인이랑 이런 거에 따라 너무 또 다르죠.
그렇죠. 사십만 원대부터 비싼 거는 백칠십만 원, 백팔십만 원까지도 있습니다. 한 짝당.
오. 그러면 약간 최소 얼마는 생각을 하고 와야 된다라는 금액이
어, 네 개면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는.
휠만 이백에서 삼백, 휠만 생각했을 때 최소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는 여러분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 타이어까지 한다. 그럼 타이어 따로 하면 또 타이어는
타이어도 중국산이 있고 수입 브랜드가 있는데 삼십만 원부터 백오십만 원대까지 다양하게 있어요.
가격이 너무 천차만별이다.
네. 그래서 견적 뽑기가 제일 어려워요. 순정에서는 삼십삼 인치까지 넣을 수 있고요.
음.
삼십오 인치도 낄 수 있는데 펜더를 하이탑 펜더로 교환을 해야 돼요.
아, 아, 좀 그렇게 해서 네 짝 다 하면 가격이 얼마나 될까?
네.
저는 근데 사실 딱 그거 말고는 없는데, 만약에 좀 제가 욕심을 좀 부려서 신발까지 했다. 그럼 그 다음으로 추천해 줄 만한 튜닝 포인트가 있어요?
범퍼를 많이 교환하시죠.
북미 범퍼로?
네.
근데 저는 이게 제가 이제 촬영 중에 여기 앉아서 진짜 많이 쉬고 하거든요.
음.
저는 이게 별로 이상하다고 생각을 못 했는데 얘가 안 예쁜 거예요? 어.
네. 네.
그래요?
별로예요.
아, 별로.
<laughs> 네.
<laughs> 아니, 너무 이렇게 조근조근 별로예요 이러니까 더.
약간 턱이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다 보니까.
지금 대표님 차는 저게 북미 범.
어, 제이케이 북미 범퍼입니다. 저건 제이엘 북미가 아니고 제이케이 북미예요.
어, 그럼 얘 만약에 튜닝하면 요 정도 짧아지나? 그럼 얘는 얼마?
중국산이 있거든요.
네.
걔네는 한 오십만 원대? 중국산은 저렴합니다.
중국산이랑 좀 차이가 있어요?
네. 마감 퀄리티가 두 배 가까이 차이 나요. 정품은. 범퍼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는 없어요? 오버랜드는 크게 튜닝을 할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할 건 많은데.
어, 그럼 몇 개 추천을 해주세요.
네.
제 차 이제 딱 블랙 오버랜드니까
네. 그릴, 신형 그릴도 많이 하시고요.
이렇게 넓적한 거?
네네. 펜더라든지.
펜더는 아까 예, 얘기하셨던 그 좀 올리는 거?
네네네. 네. 구조 변경을 하실 거면 여기 옆에 팬텀 펜더라고 덧붙이는 펜더들이 있어요.
펜더? 저는 굳이 사이드 스텝은 있으니까 굳이 안 해도 되려나?
아무래도 전동이 좀 편하긴 하죠.
근데 저는 사실 얘를 안 써요.
전동을 쓰다 보면.
전 키가 크니까 얘는 항상 그냥 이렇게 탄단 말이에요.
음. 네네. 아.
오히려 저는 이게 좀 불편한데 얘를 없애면 안 이쁘죠?
네, 많이 비어 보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인치 올리고 삼십오 타이어를 꽂으면 차가 높아지니까
그러네. 사이드 스텝은 어느 정도? 나 무슨 횟집 와가지고 저거 하는 것 같아 지금.
백,
이건 얼마야 이러면서.
백사십오만 원? 전동 스텝이.
이런 식으로 하다가 병주님 차가 저렇게 된 거구나.
어, 맞아요.
오.
처음에 오시는 분들이 휠 타이어 견적 뽑으러 왔다가 가시는.
그러니까 이게 추가가 만약에 아 이건 삼백이요 이렇게 추가가 되면은 아우 이러겠는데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렇게 추가가 되니까 왠지 어 괜찮은데 하면서 장바구니에 자꾸 담게 되는 느낌.
네.
<laughs> 약간 이게 튜닝이 진짜 얘기를 하다 보면 한도 끝도 없는 것 같아. 오버랜드에서는 딱 그냥 신발과 범퍼 요 정도면은 완벽하다.
네네.
더 욕심을 낸다면 뭐 사이드 스텝이나 이제 앞에 본넷 쪽에 이제 이렇게 그릴 쪽만, 그 랭글러에는 요 튜닝이 들어가지만 오버랜드는 추천을 안 한다.
네.
아니면 크게 상관이 없을.
없나?
루비콘이랑 오버랜드랑 다른 점은 이제 axle differential의 기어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큰 타이어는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럼 잠깐 이거 다 했을 때 그럼 벌써 얼마? 일단 신발만 했을 때가 여기 직원 안 필요해요? 잡일 뭐 앞에 뭐 밭도 <laughs> 많고 보니까 뭐 안에 정리도 좀 안 돼 있고 하는 것 같은데 뭐 타이어도 막 널브러져 있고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시면 <laughs> 아까 차 타고 오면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음. 아, 뭐,
나는 오늘 공약이 있다. <laughs> 내가 일 년 내내 홍보를 해드리겠다. 그래서 유튜브를 찍는다 그럼 무조건 와가지고 모델을 해주겠다. 행사를 한다 무조건 와서 모델을 해주겠다.
음,
인스타에 한 달에 게시물 뭐 열 개씩 올려달라 그러면 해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지금 공약을 세워서 왔는데 하, 일단 직원으로 먼저 취직을 해야 되겠구만.
네. 어, 나쁘지 않네요.
<laughs> 그러면 오늘 일단 저는 신발만 생각을 하고 왔잖아요. 휠이랑 타이어만 딱 네 개 다 바꾼다. 그러면 얼마까지?
사백만 원?
진짜요? 휠이랑 타이어 다 해서요?
네.
어, 병준이랑 말한 거랑 다른데? <laughs> 제 직업 뭐 먹으려고 그랬나?
아, 근데 휠도 금액대가 너무 다양해요.
저 받은 거 있는데 여기 잠깐 문 좀 개방해도 될까요?
네네.
제가 진짜 예전부터 이 휠을 정말 오래 봤거든요.
아, 아, 이니시오. 이 년 노예 계약 하셔야 되거든요.
이 년.
<laughs> 휠만 칠백만 원이에요. 칠백.
네 개에 칠백.
음. 그러면 타이어까지 하면은 한 천만 원 예산 잡으셔야 돼요.
천만 원. 그러면 천만 원에다가, 그럼 저는 지금 딱 이렇게 하고 싶거든요. 요 휠에다가 타이어는 정글 무늬면 되지 굳이 타이어는 휠이 무조건.
음. 정글문. 어. 근데 문제가 또 있어요. 이 휠을 꽂기 위해서는 차를 더 올려야 돼요.
그럼 또 추가 비용.
그렇죠. 추가도 되고 기어비도 작업을 해야 되고 구조 변경도 해야 되고 바퀴가 넓어지잖아요.
어, 얘가 커서. 음.
휀다도 제작을 해야 돼요.
아까 그럼 천에서 얼마가 <laughs> 플러스 되는 거지?
한 삼천 정도 예산 잡으셔야 돼요.
아, 근데 확실히 쟤를 보고 나니까 딴 게 눈에 안 들어오네.
음.
삼천에 노예 계약 이 년 하고 이벤트 때마다 모델 해주고 촬영할 때 촬영해주고 하면 삼천에서 조금 빠지긴 하겠지. 다타랩 구독자님들이 아니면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 나 저기서 한번 상담을 좀 받아봐야겠다 하고 와서 이제 상담을 받았을 때 그래도 조금 신경을 써주시고 하실 거니까 <laughs> 영상 보시는 분들 여기입니다.
네. 아, 예, 당연합니다. 저희 MJ웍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 영상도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우리 지프 신발 갈아 끼우는 날 여기서 또 한번 여러분들한테 직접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다타랩의 세라였고요. 신차 살 땐
다타랩.
감사합니다.